어느덧 2022년도 한 달 정도만을 남겨두고 있는 가운데 내년 개통을 목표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노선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들 노선의 공통점과 과연 내년에 개통은 가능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2022년 12월에 개통 예정인 역이 하나 있습니다. 경의중앙선 운천역으로 문산역과 임진강역 사이에 있습니다. 경의선의 작은 간이역으로 시작된 이 역은 지난 2020년 경의중앙선 전철이 임진강역까지 연장 운행할 때에도 정차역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파주시의 역으로 운천역사 건립이 확정되어 올 연말에 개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약 1년 전 영상에서 소개한 2022년 개통 예정 철도 노선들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 중 5개의 노선이 결국 2022년에 개통을 하지 못하고 2023년으로 개통이 미뤄졌습니다. 이렇게 개통이 연기된 5개의 노선 외에 2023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철도 노선이, 그러니까 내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노선들은 모두 2022년에 개통 예정이었다가 개통이 연기된 노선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지역에는 광역철도 노선의 추가 연장이 있습니다. 우선 하나는 서해선 전철 연장입니다. 현재 소사역에서 원시역까지만 운행하고 있어 부천과 시흥, 안산시만을 이어주는 이 노선이 북쪽으로 더 연장합니다. 소사역에서부터 시작해서 부천종합운동장, 원종, 김포공항, 능곡, 대곡역입니다. 대곡역에서는 현재 운행 중인 경의중앙선으로 합류하여 일산역까지 운행할 예정이 있습니다. 이 노선이 개통하면 경기도 고양시와 서울 김포공항, 부천, 시흥, 안산이 서해선 전철 노선으로 연결됨에 따라 경기도 서부지역 도시간 이동이 더 원활해집니다. 이 노선은 원래 2021년 개통 목표였으나 김포공항역과 한강 하자터널 공사가 지연된 관계로 2023년으로 개통이 연기된 바 있었습니다. 작년에는 이 중에서 우선 공사가 거의 다 된 소사역에서 부천종합운동장, 원종역까지만 개통을 추진한 바 있었으나 결국 이루어지지 못하고 2023년으로 모두 연기된 것입니다. 원래 2023년 1월 개통이라는 소식이 있었으나 이번에는 노선 연장에 따라 추가 투입되는 열차가 납품이 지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따라서 내년 1월 개통도 어렵고 상반기 중 개통으로 또다시 변경된 상태입니다. 어쨌든 내년에는 개통을 하기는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2023년 개통 예정 노선으로는 1호선 연장이 있습니다. 현재 동두천시 소요산역까지만 운행하고 있는 1호선 전철이 더 연장하여 경기도 연천군까지 이어집니다. 연장되는 구간의 역들은 초성리, 전곡, 연천역으로 총 길이는 20.3km가 됩니다. 모두 연장할 경우 1호선 총 길이는 218.8km로 더 길어집니다.
소요산역은 신역사로 새로 짓고 있으며 직선화에 따라 옛 통근열차가 정차하던 한탄강역은 폐지됩니다. 또 이 구간은 복선이 아닌 단선으로 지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실 이 노선은 2013년에 착공하여 2017년에 개통할 목표였으나 착공 시기가 연기되어 2019년 개통으로 미뤄진 바 있었고, 토지 보상 관련 문제와 전곡역에서 연천역 구간의 설계 변경, 또 코로나 관련으로 인한 인력 및 자재 수급 문제로 인하여 개통이 차례차례 연기되어 2022년 개통을 하지 못하고 2023년으로 개통이 미뤄진 상태입니다. 현재 계획으로는 4월 개통 목표라고 합니다. 다만 이 구간은 연천역에서 출발한 열차가 어디까지 운행할지 구체적인 열차 운행 계획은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개통 무렵이 되면 이 구간의 열차 운행 방식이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3개의 노선은 모두 비수도권에 있습니다. 하나는 장항선의 복선 전철화 사업입니다. 구불구불한 단선 철길을 곧게 직선화하여 속도 향상을 시키는 목적으로 장항선은 현재 일부 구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직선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선만 직선화시켰을 뿐 여전히 단선으로 다니는 구간이 대부분이고 전철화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장항선 구간을 복선 전철화하는 사업이 현재 전반적인 구간에 진행 중에 있는데, 이 중에서 신창역에서 홍성역 구간의 복선 전철화가 내년까지 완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복선 전철화 한다고 하여 1호선과 같은 전철이 다니는 것은 아니고, 전철화란 전기철도, 즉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열차가 운행할 수 있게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즉 이렇게 전차선을 부설하는 공사를 말하는데, 전철화 공사가 완료되면 같은 무궁화호라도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전기기관차가 운행하거나 전기동차 등이 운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미 영상을 통해 여러 번 언급한 바 있었던 부전 마산 복선 전철, 원래는 올해 개통을 하나 했는데 역시 개통이 연기되어 2023년으로 미뤄졌습니다. 사실 이 구간은 개통한다면 그 의미가 굉장히 큰 노선입니다. 인구 300만의 부산광역시와 인접한 인구 100만의 창원시는 평소에도 통행량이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 도시를 이어주는 철도는 바로 직선으로 잇지 못하고 삼당진역으로 가서 다시 경전선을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소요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 이 두 지역 간 이동은 버스나 자가용 등 도로교통에 밀려 철도로 오가는 수요는 그리 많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부전 마산 복선 전철은 이 두 지역을 바로 직선으로 잇는 것으로 부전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상, 강서 금호, 부경 경마공원, 장유, 창원중앙, 창원, 마산역으로 이어집니다. 부전역에서 마산역을 기준으로 보면 약 38분이 소요되어 지금 무궁화호보다 절반 가까이 소요시간을 줄일 수 있는 노선입니다.
이 노선은 2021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에 있었고 대부분의 공사가 모두 완료되어 공정률은 97%까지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러나 낙동강 구간을 하저터널로 공사하는데 2020년 3월경에 이 구간의 터널이 붕괴되어 지금까지 공사가 중단되어 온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구간의 복구 공사가 완료되어야만 개통할 수 있는 것인데 내년 상반기 중에는 드디어 개통이 이루어지나 싶었으나 최근 들려온 소식에 의하면 아직까지도 복구가 완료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복구 공사만 3년 가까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데 현재 상황으로 보면 내년에도 개통이 과연 될 수 있을지도 불투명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구간은 KTX 이음 열차가 운행할 계획이며 해당 지자체에서는 이 구간에 동해선과 같은 통근형 전철의 운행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구간은 진주역에서 광양역 구간의 전철화 사업입니다. 이 구간은 직선화와 함께 복선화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전철화하는 사업이 진행 중이며 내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구간의 전철화가 완료되면 광양역에서 순천역은 이미 복선 전철화 구간이므로 경전선은 순천역까지 복선 전철화가 완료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부전 마산선과 함께 본다면 부산에서 김해, 창원, 진주, 하동, 광양을 지나 순천까지 모두 복선 전철화가 이루어져서 KTX 이음 열차를 부산에서 순천까지 운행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결국 이 구간 전철화는 무엇보다 부전 마산 복선 전철 개통이 이루어져야 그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2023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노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여러 번 개통이 연기된 노선들이고 부전 마산선을 제외하고는 특별히 개통이 또 연기된다는 소식이 없는 만큼 올해 안에는 개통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은 노선들입니다. 사실 2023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었던 노선들은 이보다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런저런 이유로 인하여 개통이 모두 연기된 것인데 왜 또 개통들이 2024년으로 연기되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2023년에는 개통 예정 노선들이 5곳뿐이지만 2024년으로 넘어오면 이렇게나 많은 노선들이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노선들은 2024년에 개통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는 내년 이맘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